네, 오늘은 지난번 스쿼트 백 개 하기 챌린지에 이은 이백 개 스쿼트 하기 챌린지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쉬운 스쿼트부터 해서 총 스무 가지 동작이고요. 지루하지 않게 저와 함께 이백 개 채울 수 있을 겁니다. 자, 가장 먼저 쉬운 스쿼트부터 해볼게요. 발 뒤꿈치를 어깨 너비 이상으로 넓게 벌리고 서서 손바닥으로 허벅지를 쓸면서 내려갔다가 손바닥 끝이 무릎에 탁 걸리는 높이까지 그만큼만 내려갔다가 손을 모으고 올라오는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쓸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기예요. 아시겠죠? 자, 쉬운 스쿼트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빼고 가슴 펴고 허벅지를 쓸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하나, 함께 숫자 세세요. 둘, 걸리면 올라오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초 휴식.
Working, so go ahead and show me, show me now. I wanna wake up in the morning with someone new. I wanna do the things.
다음은 손을 모으고 해볼게요. 자, 내 턱 높이만큼 손바닥을 딱 모아서 모아준 다음에 내려갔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복부 긴장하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lose control.
가뿐하다. 십 초 휴식.
Tokyo, my head's within the clouds, my body feels the pulse, my feet are saying round and
휴식 끝! <laughs> 이번에는 손을 이렇게 딱 주먹을 모아서 아래로 우리 캐틀벨 스쿼트 배우기 했던 것처럼 해볼게요. 주먹을 무릎 사이에 그냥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동작입니다. 하나, 다시 숫자 함께 세세요. 그래야 자연스러운 호흡 돼요. 둘, 셋, 가슴 펴고, 넷, 다섯. 잘하고 있습니다. 여섯, <laughs> 일곱, 여덟, 아홉, 삼십 개 휴식. Good.
Say we shouldn't do. I wanna wake up in the morning with someone new. Live life like it's a prison.
<laughs> 이번에는 양팔을 벌리고 해볼 거예요. 자, 그대로 중심 잘 잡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재밌다. <laughs> 일곱, 운동된다. 여덟, 아홉, 살 빠진다. <laughs> 마지막 휴식. 좋아요. <laughs>
Let me catch my breath. I'm feeling stuck, and I don't know which way.
이번에는 양손을 교차해서 어깨 이렇게 딱 올려준 다음에 내려간 상태에서 위아래로 뻗었다가 모으고 올라오기. 어렵지 않죠? 하나, 자, 둘, 셋, 쭉, 넷, <laughs> 다섯, 쭉, 여섯. 허벅지에 슬슬 불이 타기 시작했죠? <laughs> 발음도 안 되네요. 몇 개지? 여덟, <laughs> 아홉, 구. 좋아요. 자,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는 자, 스쿼트. 자, 손바닥 펴서 내려가면서 머리 위로 박수치기 동작 해볼 겁니다. 자, 해볼게요. 하나, 둘. 박수가 어려운 사람들은 이렇게 어깨찢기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머리 위로 박수. 일곱, <laughs> 여덟, 아홉, 육십 개 성공! 휴식! 다음은 앞으로 팔 스윙하면서 해볼게요. 이건 해봤죠? 자, 앉으면서 앞으로 스윙하고 올라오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laughs> 여섯, 일곱, 집중! 여덟, 아홉, 휴식! 휴식 끝! 이번에는 어프 어프, 나는 물개다. 자, 똑같이 내려가면서 수영하기. 하나, 가슴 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아홉, 화이팅! 휴식, 제주도다! <laughs>
A one-way road, and I can't take it anymore. I started, I can't stop it, stop it, stop it. I'm done with
그 다음은 이것도 백 개 세봤죠? 내려간 상태에서 하늘로 손 뻗기입니다. 해볼게요. 자, 쉬운 스쿼트로 내려가서 뻗고, 뻗고, 하나, 뻗고, 뻗고, 둘, 쭉 내려가서 뻗고, 뻗고, 셋, <laughs> 하나, 둘, 넷, 뻗고, 뻗고, 다섯, 내려가서 뻗고, 뻗고, 여섯, 쭉, 쭉, 일곱, 뻗고, 뻗고, 여덟, 화이팅! 저도 힘들어요. 자, 하나 더, 하나만 더 하면 쉰다. 뻗고, 뻗고, 십 초 휴식.
Tokyo. My head's within the clouds, My body feels the pulse. My feet are saying round and round we go.
아, 십 초가 빠르네요. 다시 이번에는 하늘의 별 따기. 자, 스쿼트 자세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별을 따고 별을 따고. 좋아요. 자, 올라와서 별 따고 별 따고 둘, 올라와서 하나, 둘, 오케이. 따고 따고 세 개인가요? <laughs> 모르겠다. 올라와서 따고 따고 넷, 올라와서 하나, 둘, 다섯, 올라와서 별을 따자. <laughs> 쭉 따고 따고 일곱, 올라와서 따고 여덟, 쭉 올라와서 별 따고 별 따고 아홉, 마지막 따고 백 개 휴식. 자, 벌써 백 개 했네요. 자, 그 다음은 자, 우리 내려가서 턱걸이 하는 동작 했었죠? 해볼게요. 자, 내려가서 등 근육을 확 조이기. 하나, 조이고, 둘, 조이고, 셋, 조이고, <laughs> 넷, 앉으면서 턱걸이 하기. 다섯, 여섯, 일곱, 자, 팔꿈치가 등에서 만나게, 여덟, 자, 아홉, 오케이, 백십 개 휴식.
Stop it. I'm done with feeling lonely, lonely, lonely. I know there's more than working, working, working. So go ahead.
자, 이번엔 팔 동작 순서를 바꿔볼 거예요. 자, 어, 이제 이 상태에서 자, 뻗으면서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팔꿈치 당기기. 자, 해볼게요. 하나, 하나 하고 올라와서 둘, 셋, <laughs> 넷, 다섯, 아홉, 시원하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휴식.
I just wanna dance and lose control.
Get me to London or Tokyo. My head's within the clouds. My
우리가 위에서 아래로 당겼으니까 이번엔 앞에서 뒤로 당겨 볼게요. 앞으로 나란히 해서 앉았다가 일어나서 당기는 겁니다. 자, 뻗고 하나, 가슴 펴고 둘, 셋, 가슴을 계속 펴놔야 돼요. 넷, 다섯, 팔꿈치끼리 뒤에서 만난다. 여섯, 날개뼈가 서로 만난다. 일곱, 화이팅! 여덟, <laughs> 아홉, 열, 휴식. 어지러운 분 없죠? <laughs>
I wanna wake up in the morning with someone new. I wanna
좋아요. 자, 이번에는 복근 운동을 함께 해볼 거예요. 손 모으고 할게요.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복부 긴장하고 손바닥을 뻗는 거예요. 자, 다시 후, 후, 복부 긴장. 하나, 후, 둘, <laughs> 복부 긴장. 셋, 하나, 둘, <laughs> 이렇게 빠르게 넷, 후, 후, 다섯, 장풍을 팡, 팡, 여섯, 배 힘 잘 들어가죠? 팡, 팡, 일곱, 후, 후, 긴장, 여덟, 둘, 자, 아홉, 후, 후, 마지막, 팡, 팡, 좋아요. 뭔가 하나 더 한 것 같지만 휴식.
I'm on a settled path, a one-way road, and I can't take it anymore.
이번에는 허리에 손을 얹고 스쿼트 해볼게요. 똑같이 가슴 펴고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엉덩이 차기 이겁니다. 자, 해볼게요. 올라와서 차고 차고 하나. 어렵지 않죠, 여러분? 차고 차고 둘, 셋, 올라와서 차고 차고 넷, 차고, 차고, 다섯. 올라와서 차고, 차고, 여섯. 차고, 차고, 일곱. 올라와서 차고, 차고, 여덟. 올라와서 차고, 차고, 아홉. 하나만 더. 올라와서 차고, 차고, 휴식. <laughs> 그 다음은 뒤꿈치 들기예요. 우리 해봤었죠? 지난번에. 앉았다가 올라와서 뒤꿈치 들기. 자, 해볼게요. 쭉, 하나, 쭉, 둘, 뒤꿈치 들기, 셋, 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좋아요. 어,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고예요. 좋아요, 좋아요. 십 초 휴식. 자, 이번에는 깔짝 스쿼트 상태에서 손 모으고 쉬운 스쿼트 내려갔다가 하나, 둘, 올라오기가 하나입니다. 해볼게요. 깔짝, 깔짝, 올라오기 하나, 깔짝, 깔, 둘, 깔짝, 깔짝, 셋, 깔짝, 깔짝, 넷, 깔짝, 깔짝, 다섯, 여섯, 깔짝, 깔짝, 일곱, 화이팅! 둘, 여덟, 깔짝, 깔짝, 아홉, Good! 아, 힘들어. <laughs> 잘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조금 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옆으로 이동하면서 스쿼트 해볼 거예요. 손을 모았다가 발을 벌리면서 앉았다가 올라오기 어렵지 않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으짜, 일곱, 힘차게, 여덟, 힘들수록 힘차게, 아홉, 하나만 더. 예! 이백 개는 아니지만 <laughs> 십 초 휴식. 자, 또 공포의 개걸음 스쿼트 해봐야죠. 자, 이 상태에서 자세 낮추고 우리 좌우로 걷는 동작인데 하나, 둘, 셋, 네 개가 한 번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십 번까지 셀 거예요. 아시겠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휴식. 진짜 마지막은 진짜 진짜 공포의 정지 스쿼트. 자, 우리 삼십 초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스쿼트 자세 잘 잡고 준비됐나요? 자, 손 모으고 내려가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지럽다. <laughs> 하나, 농담이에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laughs> 이렇게 빨라지면 안 되니까 오 초 더. 하나, 둘, 셋, 넷, 굿! 짝짝짝짝. 자, 하지만 우리 보너스로 우리 벽에 십 초 더 할 거예요. 자, 한 발자국 나와서 벽에 기대고, 자, 십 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진짜 끝! 아, 여러분들 잘 따라오셨죠? 네, 오늘 이렇게 백 개 챌린지에 이어서 이백 개 챌린지도 우리 함께 성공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반응 보고 또 삼백 개짜리도 만들어 봐야 되겠죠? 자, 오늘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I started, I can't stop it.